안녕하십니까. 구월 2동 주민자치회장 오작환입니다. 2021년 주민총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6개월간 주민자치위원님들과 함께 직접 발로 뛰며 발굴한 사업들을 주민투표를 통해 2022년 마을사업으로 결정하는 자리입니다. 처음 개최되는 구월 2동 주민총회를 코로나19로 인해 주민 여러분들과 현장에서 함께하지 못하고 비대면으로 개최하게 되어 매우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구월 2동 주민자치회는 주민들과 활발히 소통하며 살기 좋은 마을, 발전하는 마을, 화합하는 마을을 만들기로 노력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의 많은 격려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민총회는 먼저 이강호 구청장님, 임혜숙 남동구 구의회 의장님, 윤관석 국회의원님, 배진교 국회의원님의 축하 영상을 보신 후 구월 2동 주민자치회 활동 보고, 2022년 제안사업 발표, 주민투표 결과 보고 순으로 진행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남동구청장 이강호입니다. 제1회 구월 2동 주민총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올 한 해 주민자치회 활동에 많은 제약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주민총회를 성공적으로 개최하고자 다방면으로 노력하신 오작환 회장님을 비롯한 구월 2동 주민자치회 위원님들 한 분 한 분을 직접 찾아뵙고 감사 인사를 전해야 하나 코로나19로 인해 영상으로 인사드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올해는 남동구의 전동이 주민자치회로 출범하여 활동을 시작한 남동구 주민자치 발전에 큰 획을 그은 뜻깊은 해입니다. 주민 여러분, 주민자치위원회와 주민자치회의 가장 큰 차이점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주민자치회는 바로 주민 여러분들께서 직접 마을 일을 스스로 논의하고 결정하여 실행하는 주민의 대표 기구로 주민 여러분들의 힘이 굉장히 커졌다는 점이 기존 주민자치위원회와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그렇기에 주민 여러분들께서도 내가 살고 있는 이 마을이 더욱 살기 좋은 마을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 마을에서 내년에 추진할 사업들이 결정되는 중요한 날입니다. 아직은 작은 사업들로 시작하지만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 우리 마을이 더욱 발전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 믿습니다. 행복하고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기 위하여 끊임없이 노력하시는 주민자치회와 함께 남동구에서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주민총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남동구의회 의장 임혜숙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에도 영상으로나마 구월 2동 주민자치회 및 우리 자생단체 회원님들 앞에 이렇게 찾아뵙게 됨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 자리가 있기까지 애쓰신 오작환 주민자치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회원님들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주민총회는 주민 스스로 마을 문제를 고민하고 해결하면서 주민들의 투표를 통해 결정되는 직접 민주주의의 기틀이 되는 공론의 장입니다. 주민총회를 통해서 주민 스스로 마을 문제를 고민하고 개선해 나간다는 점에서 풀뿌리 민주주의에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는 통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주민총회를 통해 주민들 간의 화합을 이루고 마을 정책 수립에 주민들이 직접 참여함으로써 진정한 주민자치 실현을 위해 한 단계 도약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발전하여 민주주의의 초석이 될 수 있는 구월 2동 주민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주민 여러분의 관심이 구월 2동을 더 안전하고 행복한 마을로 만들 것입니다. 구월 2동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남동 을지역 국회의원이고 더불어민주당 사무총장 윤관석입니다. 먼저 오늘 구월 2동 제1회 주민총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항상 우리 마을의 발전을 위해 힘써주고 계시는 주민자치회 오작한 회장님과 이은미 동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우리 구월 2동 주민께도 이 무더위 속에 잘 계시는지 반갑다는 인사를 전합니다. 지난 한 주간 우리 주민분들께서는 폐형광등 수거함 설치 사업과 쓰레기 무단 투기 지역 정원 조성, 구월 남로 벚꽃길 특성화 사업 중 원하시는 마을 의제에 투표를 해 주셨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구월2동 발전을 위해 투표에 참여해주신 주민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전하면서 직접 목소리를 현장에서 전해주신 만큼 이 의제가 차질 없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국회의원으로서 함께 힘을 모으겠습니다. 주민총회는 주민이 주체가 되어 지역사업과 예산을 결정한다는 점에서 직접 민주주의의 실현과 같습니다. 앞으로 주민총회를 비롯한 주민자치가 더욱 잘 정착되어 지역 발전을 견인할 수 있도록 저도 힘껏 달려나가겠습니다. 오늘 주민자치의 첫 단추를 끼우는 중요한 자리를 빛내주신 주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코로나 폭염 속에서도 늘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월2동 주민 여러분, 화이팅!
반갑습니다. 국회의원 배진교입니다. 구월2동 주민총회를 축하드립니다. 코로나19로 거리두기 4단계 조치와 무더운 날씨 속에 주민총회를 준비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작한 회장님과 위원님들 그리고 주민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정치는 여러분 생활 속의 고민과 불편에서 시작되어야 합니다. 동네 주차 공간 확보나 낙후된 공공시설, 안전한 거리 등 자주 마주치는 생활 속 불편은 주민들이 가장 잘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풀뿌리 민주주의의 정신을 직접적인 방식으로 과감하게 구현한 것이 바로 주민자치제도입니다. 이제 주민자치회라는 더 큰 제도로 발전되었고 더 많은 민주주의를 주민들께 제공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주민총회가 비대면으로 진행되어 아쉬움도 많으시겠지만 모든 회원분들이 마을의 의제 발굴을 위해 동네 구석구석을 돌아다니고 머리를 맞대어 고민하면서 얻어진 경험은 결코 빛이 바래지 않을 것입니다. 올해를 경험 삼아 더욱 발전하는 주민자치회가 되기를 바라며 주민총회에서 결정된 사업이 잘 추진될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구월2동 주민자치회 간사 김명희입니다. 구월2동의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쉼 없이 달려온 주민자치회의 지난 6개월간의 발자취를 영상으로 함께한 후 2022년 자치계획 제안 사업을 분과장님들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자, 함께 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자치운영분과장 배성입니다. 자치운영분과에서는 2022년 마을 사업으로 일반 주택가 내 폐형광등 수거함 설치 사업을 제안합니다. 전용 수거함에 설치되어 있는 아파트와는 달리 일반 주택가의 경우 폐형광등 및 폐건전지 배출을 위해서는 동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야 하는 등 분리배출 환경 조성이 미흡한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문제점 개선을 위해 사업비 300만 원을 편성하여 일반 주택 지역에 전용 수거함을 설치함으로써 무단 폐기로 인한 환경오염 방지 및 자원재활용 활성화를 도모하고자 합니다. 해당 사업이 추진될 경우 일반 주택가 주민들의 폐자원 배출 편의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생활환경분과장 윤태해입니다. 저희 생활환경분과에서는 2022년 마을 사업으로 다세대 주택 밀집 지역 및 학교 담벼락 주변 등 쓰레기 상습 무단 투기 지역에 대한 정원 조성 사업을 제안합니다. 방치 폐기물로 인한 악취 및 해충 발생으로 주민의 주거 환경 위생을 위협하고 도심 미관을 저해하는 쓰레기 무단 투기 지역에 화분 및 화단을 설치하고자 합니다. 일반 주택가 10여 곳에 도심 정원을 조성하고자 하며 사업비는 2,700만 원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해당 사업이 추진될 경우 생활공간 내 녹지대가 확대되어 주민들의 주거 환경 개선 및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교육문화복지분과장 오정택입니다. 교육문화복지분과에서는 2022년 마을사업으로 주요 인도변에 벤치 및 조경시설물을 설치하는 구월 남로 벚꽃길 특성화 사업을 제안합니다.
사업 예정지인 구월남로 172에서 호구포로 781 구간은 봄마다 벚꽃 풍경을 즐기기 위해 많은 인파가 모이는 우리 동네의 벚꽃 명소임에도 불구하고 쉴 수 있는 쾌적한 공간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특색 있고 아름다운 구월 2동만의 가로 환경 조성을 위해 사업비 2천만 원을 편성하여 해당 지역에 원형 벤치를 설치하는 등 환경을 조성하여 지역 주민을 비롯한 행인들을 위한 휴식 공간을 확대하고 장미 넝쿨 아치 등 조경 시설물을 설치하여 주민들에게 도심 속 쾌적한 쉼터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해당 사업이 추진될 경우 도심 경관 개선뿐만 아니라 주민들의 소통 장소 및 청소년들의 힐링 공간으로 활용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
분과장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투표 결과 발표에 앞서 투표 현장에서 주민들의 생생한 목소리를 담아봤습니다.
주민자치에서 이런 사업들을 하고 있는지 몰랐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동네를 위해서 여러 가지 좋은 일들을 많이 하고 있네요. 저는 평소 걸으며 운동을 하는데 구월 2동은 구월 체육근린공원 외에는 마땅히 걸을 만한 곳이 없어요. 그래서 좀 아쉬웠고요. 내년에 이렇게 벚꽃길이 아름답게 조성이 되고 꾸며진다면 현재 매번 다니는 코스 대신에 동네 이곳저곳을 더 돌아다닐 것 같습니다. 또 바라는 점이 있다면은 이런 환경 정비도 좋겠지만은 주변에는 학교가 많이 있습니다. 내년에는 아이들을 위해서 아이들을 위한 사업도 좀 추진해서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저를 포함한 많은 주민들이 비대면 총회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코로나19 때문에 그렇게 했지만은 내년에는 주민총회가 축제처럼 많이 활성화되고 개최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학교 주변이나 골목길에 쓰레기가 여기저기 널려 있는 것 같아 동네가 지저분하게 느껴졌어요. 쓰레기를 버리는 곳이 정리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요. 2022년 마을 사업으로 정원을 만드는 사업이나 폐형광등 수거함 설치 사업이 특히 마음에 듭니다. 사업들이 진행되어 좀 더 깨끗한 동네 환경이 되면 사람들도 마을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잘 가꾸고자 노력할 것 같아요. 내년에는 코로나19가 없어져서 주민자치회에 저와 같은 주민들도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2021년 구월 2동 주민총회에 상정된 3건의 제안사업에 대한 주민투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온라인 투표는 네이버폼을 통해 8월 2일부터 8월 6일까지 5일간, 현장 투표는 구월 2동 행정복지센터에서 8월 2일부터 8월 5일까지 4일간 진행되었습니다. 총회 개최일 한 달 전 관내 주민등록 인구수 35,698명의 1000분의 5인 179명 이상의 투표로 성립되며 참여자 과반수의 찬성으로 의결됩니다. 온라인 투표와 현장 투표를 합친 총 투표수는 1,494표로 2021년 구월 2동 주민총회는 성립되었습니다. 첫 번째 제안사업 폐형광등 수거함 설치 사업은 찬성 1,444표, 반대 39표로 가결되었습니다. 두 번째 제안사업은 쓰레기 무단 투기지역 정원 조성 사업으로 찬성 1,405표, 반대 71표로 가결되었습니다. 세 번째 제안사업은 구월 남로 벚꽃길 특성화 사업으로 찬성 1,428표, 반대 61표로 가결되었습니다. 이것으로 세 건의 제안사업 모두 가결되었습니다. 오늘 결정된 마을 사업은 2022년 예산에 반영되고 주민들과 함께 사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코로나19 지역 확산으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4단계로 격상되어 현장 투표가 축소되는 등 진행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신 주민자치위원님들과 투표로 참여해 주신 주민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민자치는 주민이 함께 발로 뛰며 꿈을 실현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더 나은 구월 2동의 내일을 만들어가기 위해 주민 여러분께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것으로 2021년 구월 2동 주민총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